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중학교 때 동네 작은 교회에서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한 저는 성인이 된 이후 옥한흠 목사님 말씀과 예배를 통해 믿음을 키워갔는데요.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친구 아버지가 암으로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게 됐고 저는 한 걸음에 친구 집을 찾아갔습니다. 위암 말기, 시한부 판정을 받은 채 수척해진 몸으로 맥없이 소파에 앉아 계신 모습을 보니 먹먹하더라고요. 가족들과 인사를 나눈 뒤 가만히 그 옆에 가 앉았습니다. 아버지를 제외한 가족 모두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 아버지를 전도하기 위해 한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던 저는 힘없이 늘어져 있는 아버지 한쪽 손을 들어 제 두 손으로 살포시 감싸준 채 물었습니다. 아버지, 많이 아프고 힘들 때 혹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자 힘겹게 고개를 가로저으며 저한테 되묻는 아버지의 말에 다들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니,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건데? 평소 대쪽 같은 성격에 남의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는 분이라고 알고 있었기에 내심 무반응을 각오하고 드린 질문이었거든요. 그런데 뜻밖에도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달라는 말에 얼른 마음을 가다듬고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듯 차근차근 알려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 손을 쫙 편 뒤에 엄지손가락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순서대로 접으면서 따라하시라고 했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손을 떠올리면 기억하기 쉬울 텐데요. 처음엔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명확하게 부르는 겁니다. 엉뚱하게 아무한테나 기도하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런 뒤에 차례대로 감사기도와 회개기도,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면 되고요. 마지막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때 아멘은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아버님께 차분히 설명해드린 후 저를 따라하시라고 했죠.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몸이 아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사람들한테 말로 행위로 상처 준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저 때문에 고통받은 이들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앞으로 남은 시간은 사랑하고 베풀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에게 견딜 수 있을 만큼의 고통만 허락해 주시고 견디기 힘든 고통에는 무뎌지게 해주세요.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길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띄엄띄엄 저를 따라 기도를 마친 친구 아버지가 이내 함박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가르쳐주니까 별로 어렵지도 않네. 아니, 집사람이나 쟤네들이나 맨날 교회 가자고 조르기만 했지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건지 통 가르쳐줘야 말이지. 그 말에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남편과 아버지를 지켜보던 가족들 사이에서 안도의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왜 진작에 그 생각을 못했지? 다들 고개를 갸웃거리면서요. 그로부터 얼마 후 친구의 아버지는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기도를 드린 후 편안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도를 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나올 때도 있죠. 그럴 때 저는 굳이 이런저런 말을 늘어놓기보다 자녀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제 마음 아시죠? 아버지, 저 좀 도와주세요. 아버지, 저 죽을 것 같아요. 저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자녀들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다 듣고 계신다는 겁니다. 음, 언젠가 한 번은 제가 그날까지 꼭 해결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었는데요. 아무리 애를 쓰고 백방으로 뛰어다녀봐도 도저히 해결 방도가 없는 거예요. 속은 바짝바짝 타들어가고 답답한 마음에 무작정 길을 걷다가 길에 아무도 없길래 제가 허공에 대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러다 저쪽 길 한쪽 귀퉁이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던 사람하고 눈이 딱 마주친 거 있죠. 어찌나 민망하던지 담배 든 손을 입으로 가져가다 말고 어정쩡한 자세로 저를 바라보던 사람을 뒤로하고 뛰다시피 그 자리를 벗어나는데 <laughs> 웃음이 나더라고요. 아마 하나님도 그 모습을 보고 웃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저처럼 마음이 답답할 때 혹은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나올 때, 때론 뭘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다면 반드시 들으시고 어떤 형태로든 응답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물론 기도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내 소원을 들어주는 도깨비 방망이를 얻는 건 아니니까요. 다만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고난을 이겨낼 힘을 주시고 궁핍한 상황에서도 평안을 누리게 하시며 현재의 삶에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만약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끝으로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나오는데요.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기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땐 주기도문을 읽거나 외우는 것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